첫 소식입니다. 춘천 도심과 연결되는 섬 중도에 레고랜드 테마파크 조성 공사가 한창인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에 섬과 도심을 연결하는 춘천대교가 건설됐습니다.
하지만 도심 반대쪽으로 연결되는 서면대교는 예산 부족으로 추진하지 못해 반쪽짜리 다리로 불렸는데요. 최근 해당 구간이 국가지원 지방도로 승격되면서 대교 건설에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장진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역 지하를 통과해 레고랜드 코리아 입구까지 쭉 뻗은 사 차선 다리. 지난 이천십팔 년 준공된 춘천대교입니다. 팔백오십억 원이 투입된 다리지만 반쪽짜리 다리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반대편인 서면을 연결하는 서면대교 건립 계획이 첫 삽도 뜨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자체가 관리하는 지방도로 천이백억 원이 넘는 국비 확보가 문제였습니다. 오 년째 답보 상태였던 서면대교 건립이 최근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지방도 사백삼 호선 춘천대교부터 서면대교를 지나 서면 신매교차로까지 칠 킬로미터 구간이 국가지원 지방도로 승격됐기 때문입니다.
국지도 칠십 호선으로 승격됨으로써 이제 제이 경춘국도, 국도대체 우회도로 국지도 칠십 호가 연결되는 그 순환 교통망이 조기에 확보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어, 일단 그 제이 경춘국도를 통해서 춘천으로 접근할 수 있는 최단 거리의 코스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비 확보 토대가 마련돼 춘천시는 사업 타당성 등을 강조하며 추진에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서면대교와 제이 경춘국도가 연결되면 수도권에서 강원 영서북부 지역을 최단 거리로 잇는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서면대교 건설 사업이 제오 차 국도국지도 건설 오 개년 계획에 포함되기는 어려울 전망입니다. 이미 국토교통부의 반영을 위한 용역이 끝나 시간과 절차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춘천시는 오 년 뒤에 있을 제육 차 계획이나 이 년 뒤 오 차 수정계획 반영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춘천 순환교통망의 핵심 구간인 서면대교가 제이 경춘국도 개통 예정인 이천이십구 년 안에 마무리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진철입니다.